인터넷 뒤지다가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오소마츠 상 퀴즈 모의고사. 오, 개쩐다. 야, 나 이거 만점 맞으면은 이천이십 년 유월에 나온 거네. 이거 나 만점 맞으면은 찐다니까. 문제, 문제 몇 개나 있는 거지? 방금 장남짤 검색하다가 여기 찾았거든요. 육둥이 알만 한 번씩 해보세요. 좋아. 이런 개쩌는 순간은 이런 브금을 틀어야지. 역전의 전조. 제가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둥이의 생일. 육둥이의 생일. 프로필에는 다들 오월 이십사일로 돼 있어요. 하나만 알아도, 하나만 알아도 나머지를 다 알 수 있잖아. 얘네 같은 날에 태어나서. 그지? 이 일러가 나온 공식 게임은? 이거 그림체랑 풍 보니까 그거 같은데? 비상금 워즈. 공식에서 카라마츠가 했던 분은? 그거 있어요. 그 오소마츠 상 그 삼 화에 소우 패러디한 에피소드에서 카라마츠가 있었던 거 연극부라는 언급이 나와요. 극장판에서 나온 마츠들이다. 학생 시절이니까 이거 십팔 세. 이치마츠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 고양이. 파트너 마츠로 가장 알맞게 짝지어진 거. 얘네 둘은 속도. 속도랑 얘네 둘은 그거 근육. 맞나? 얘네 둘이 근육 마츠인 걸로 아는데 속도. 아니 근데 속도 들어간 것 중에 근육은 카라마츠랑 쥬시마츠 아니었던가? 일단 속도는 맞아요. 왜냐면은 오소마츠 쵸로마츠 커플링을 사람들이 속도마츠라고 하거든요. 일단 막내는 아니야. 막내는 쥬시마츠랑 토도마츠란 말이야. 근데 숫자? 잠깐만. 아닌데? 숫자 마츠는 쥬시마츠랑 이치마츠가 숫자 마츠일 텐데? 모르겠다? 이거, 이거 커플링이 잘못된 것 같은데? 속도, 목재, 숫자? 이 조합의 이름은 토도마츠인 것 같고, 이거 아마 그때 짤 나왔을 때 오소마츠인 걸로 알거든요? 첫 번째가 누구였지? 잠깐만. 토도마츠 빨강, 아니 핑크, 오소마츠 빨강, 그 다음에 얘가 누구? 아 잠깐만, 얘 초롱가? 아 근데 얘네 둘만 있어도 색깔은 일단 난색조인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치마츠 이 에이유의 이름은 반장. 이 화는 몇 화입니까? 이거 에프식스 마지막에 변신해가지고 육둥이들 밀어줄 때 이야기니까 이게 이십오 화. 이 에이유의 이름은 유치원. 이 콤비의 이름은 사이버마츠가 이치토도였나? 아 아니다 아니다. 사이버 맞아 사이버 맞아 사이버 맞아. 이 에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거 변호카라, 다이텐구. 이 조합의 이름은 속도. 오소초로는 속도라고 부릅니다. 이 조합의 이름은 막내. 이 조합의 이름은 이치마츠랑 오소마츠인 것 같은데? 이걸 파카마츠요. 이치오소는 파카라고 부릅니다. 제가 좋아하는 커플링은? 이걸 왜 나한테 물어봐?
아, 근데 저가 이거 추리할 수 있어요. 제 기억이 맞으면은 오소마츠상에서 인기 있는 커플링 삼 대장이 이거거든요. 색, 그 다음에 속도, 숫자마츠 맞을걸요? 숫자마츠. 보통, 보통 동인녀들은 색마츠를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치카라가 <laughs> 좀 전설이긴 해요, 이 분야에서. 이 에이유의 이름은? 이거 견습산타. 자, 그 다음에 이 조합의 이름은? 와, 잠깐만. 초로이치. 초로이치면은 이게 그거였나? 그 연중마츠, 연중마츠 맞나? 이 장면 몇 화인가요? 일기 이십사 화요. 오소마츠 팬덤이라면 <laughs> 장남 이거 절대 못 잊지. 극장판 중 나오는 이것의 이름은 사춘기 버스터즈. 토티는 왜 이러고 있을까? 알바하는데 형들 만남. 히로인 토토코의 정식 명칭 요아이 토토코. 오소의 갈비뼈를 부숴버린 마츠의 이름은 카라마츠. 지금 이 조합은? 어디 보자. 얘 색, 색마츠의 속도 막내. 또 뭐가 있을까? 극장판에서 뒷부분에 니트와 십팔 세 마츠들이 과거에 자신들과 함께 뛰는 장면에서 이치가 십팔 이치에게 말한 마지막 단어는? 맨 처음에 너한테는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라고 한 다음에 마지막에 말할 때 웃어라고 했어요. 극장판 중 서로의 딴짓으로 두 명씩 갈라지게 됐다. 이때 일일공은 어디로 끌려갔을까? 노래방. 쵸로마츠가 토토코의 매니저로 일할 때 토토코는 초로마츠에게 무엇을 해주었는가? 세게 어깨를 두드려줌. 오소마츠상은 땡땡이 리메이크작이다. 오소마츠 쿤. 어머. 수준이 <laughs> 전문가 수준입니다. 아니야, 근데 이거 문제 하나 잘못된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어디냐면은 그, 그, 그 커플링 물어보는 거 있잖아. 거기에 잘못된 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숫자 마츠가 이치주시일 텐데? 맞잖아. 이치주시가 숫자 마츠잖아. 일일사. 이거 잘못되지 않았음? 얘네가 근육 마츠일 텐데? 아, 목재도 잘못됐구만 심지어. 속도 일일공 근육. <laughs> 작성자가 나보다도 오소마츠상에 대해서 모르는군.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백 년 이르다. 소닉은 있냐? <laughs> 아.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무슨.